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제가 제 채널에 작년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제가 왜 온라인 강의를 촬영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담았던 굉장히 짧은 <laughs> 영상이 있었는데요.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때 찍었던 그 과정이 블록 코딩으로 하는 AI 프로그래밍에 대한 과정이었는데요. 그 과정이 HRD넷이라고 해서 내일 배움 카드를 활용해서 우리가 어떠한 강의를 듣는다거나 할 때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었거든요. 근데 그 과정이 어, 얼마 전에 정말 따끈따끈하게 이제 공개가 되어서 이제 여러분들께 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 그 영상 제 강의에 대한 것도 말씀을 드리면서 내일 배움 카드가 뭔지, 그 다음에 뭐 직업훈련 포털에 HRD넷이 무엇인지, 어떻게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건지 이런 걸 좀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검색 사이트에서 내일 배움 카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아마 가장 위쪽에 국민 내일 배움 카드 발급하기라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가 지금 그 직업훈련 포털이라고 하는 HRD넷이라는 곳인데요. 내일 배움 카드는 여러분들께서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재직자 혹은 그 직업을 갖고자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 카드를 활용해서 어느 정도 출석률이나 수업에 잘 참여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일부는 국가가 부담을 하고 일부는 개인이 부담을 하는 쪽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드려가지고 다양한 구직 활동을 도와주는 그런 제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내일 배움 카드는 발급하기 위해서는 그 자격 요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내일 배움 카드에 이제 발급하는 설명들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지금 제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로그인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하시고 나서 보시면은 가장 첫 번째 이 화면에 내일 배움 카드 발급 신청 부분이 있고, 이제 내일 배움 카드 신청 확인 누르고 다음을 누르시면 지원 대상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직업 훈련을 필요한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고요. 하지만 지원을 모두 다 해드리는 건 아니죠. 네, 좀 지원이 좀 많이 필요한 분들, 좀 더 급한 분들 위주로 좀 이렇게 지원이 되는 건데, 보시면은 지원 제외 대상에 뭐 공무원, 사립학교의 교직원분들, 만 75세 이상 뭐 등등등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꼭 체크하셔가지고 내가 웬만하면 근데 거의 지원되는 대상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확인하시고 이제 이런 제외 대상이 아닐 경우에 이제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쭈르륵 해가지고 신청하시면 크게 결격 사유가 없으면 이제 신청이 완료가 되어서 정말 이렇게 신용카드처럼 카드가 발급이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카드로 오프라인 그런 훈련하는 그런 뭐 학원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이 직업훈련 포털 HRDnet 여기에서 어떠한 과정을 이제 온라인으로 수강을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어쨌든 이 자체가 직업을 찾기 위한 그러한 훈련을 듣는 게 메인 목적이다 보니까 그런 위주의 수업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저 역시도 뭐 제가 했던 이 블록 코딩 자체가 이걸 한다고 해가지고 당장 어떠한 직업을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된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이 과정을 수강을 하고 나시면 제가 봤을 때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이쪽 분야에 대해서 조금 감을 잡는다거나, 혹은 또 여러분들께서 이 강의를 들음으로 인해서 또 어떤 분야에 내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들어보니까 괜찮은데 싶어서 그 분야에 공부를 좀 더 하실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HRD넷에 나와 있는 다양한 과정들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시고 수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신청하는 그런 절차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원 대상 부분을 확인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제 해당이 되는 분들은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그 HRDnet 가장 첫 번째 화면에서 AI 프로그래밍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가장 첫 번째 <laughs> 블록 코딩으로 시작한 AI 프로그래밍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촬영했던 그 과정이고요. 이제 모집 중이라고 되어 있고 62,370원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내일 배움 카드가 있다면 34,310원을 10원만 이렇게 지급하면 들을 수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요. 설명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고, 여러분들께서 내일 배움 카드를 갖고 계시다면, 관심이 있다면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신청을 하시면 약간 이런 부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저는 이게 강사 소개가 이렇게 나오고요. 접니다. 저의 뭐 약력이나 합격 전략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1강부터 이제 20강까지 되어 있고 한 3, 40분 이 정도 수업 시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중간중간에 여러분들께서 뭐 문제를 풀어보시고 이런 부분들도 필요한 게 있어서요. 아마 이런 내일 배움 카드 수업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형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이외에 이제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빅데이터 분석기사 제가 책을 얼마 전에 출간을 했죠. 그래서 그 빅데이터 분석기사에 대한 인터넷 강의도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가 되는 대로 아마 오픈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 제가 또 그 오픈되는 내용이 있다면 바로 또 이번처럼 따끈따끈하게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